자, 오 다시 사 장. 쿨라셋의 쿨감도 괜찮아요. 화상 쿨감? 어, 화상 쿨감도 괜찮겠다. 일단 모든 스킬이 다 그 일 번, 삼 번 스킬이 화상이기 때문에 중첩이 좀 빨리 될 것 같은데요. 아! 아! 왜 이러냐. 씨유 오늘 손흥민 아이스크림 쿠폰 무료로 준다고요? 선착순 만 오천 명? <laughs> 아, 우리 동네 씨유 없는 것 같은데? 우리 동네 씨유 없는 것 같아. 지에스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뭐야, 왜 아티팩트야? 아, 뭐야 이거. 아, 씨. 아, 이 오니기리 같은. 아, 오니기리! 아, 죽었다, 하오마루. 아, 큰일 났다. 빠른가? 오, 다행이다, 씨. 왜 안 와? 아! 오니기리! 오니기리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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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 칸. 아, 큰일 났다. 아, 또 변신한다. 아, 못 맞췄어.
오니기리! 필살기 안 돌아? 겐이치야, 어쩔 수 없다. 미안하다. 널 산 제물로 바친다. 왜 변신 안 해? 아! 아, 타이밍 못 맞췄다. 아.
아이고, 케이아이엠 원, 딸바보님 에드벌룬 여섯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딸바보님 에드벌룬 여섯 개 또 감사드립니다.
사랑합니다.
씨유 이벤트 읽어보니까 일 일 일 회만 되고 아이디당 삼 회까지만 되더라고요. 좋은 게 나오길. 어, 일 일 일 회만 이제 룰렛 돌릴 수 있고요. 아, 이거 다섯 칸? 다섯 칸 좀 애매한데. 우리 딴딴님 혹시 요거, 예, 이어하기 버프 쓸까요? 예, 이어하기 찬스. 못 먹어도 고 알겠습니다. 어, 다섯 칸 좀 애매하긴 한데 못 깰 가능성도 있습니다. 쿠폰 입력이 아이디당 삼 회? 아, 변신했다. 어, 왜 변신을 안 해? 그치. 오니기리 소환하고. 그치, 오니기리. 오니기리 다 뒤졌어.
와인은 그거 하고 에픽 오지게 할 거라고? 아, 만만님 또 하위. 네, 인사 못 드린 분들 너무 죄송합니다. 지금 예, 초집중을 하고 있어서. 예, 오늘도 메카게리지와 <laughs> 싸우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.
만만영한대요님 추천 나있다.
아이고, 만만님 또 추천 감사드립니다. 어, 이번에 깨긴 깨겠다 그래도. 아, 아! 필살기 안 맞은 것 같아. 역시 안 좋은 예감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지. 한 번 스킬 왜 안 나간 거지? 자, 요렇게 해서 또 클리어 했고요. 아, 삼별은 못했고. 와, 나 오 다시 사 장이 너무 약하네요.
아이고 양딴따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예, 양딴딴이도 스무
사랑합니다. 수고.